배고프다. 오늘은 뭐 먹지?
두부로 쉽고 간단한 요리 해볼까?
복잡해 보이는데.
일단 한번 빨리빨리 따라해봐. 먼저 두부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줄게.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딱 적당히.
칼질 너무 어려운걸?
썰어놓은 두부 물기 제거는 쉬울 거야. 물기를 잘 빼줘야 바삭해져. 이게 바로 식감의 차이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야지. 간장 세 숟가락, 고춧가루 한 숟가락, 설탕 한 숟가락, 마늘 반 숟가락, 물 반 컵. 알지? 이 양념은 실패할 수가 없어.
복잡해.
먼저 팬에 기름 두르고 두부를 구워야 해. 이 소리 들리지?
벌써부터 맛있을 느낌?
뒤집어가며 노릇노릇 두부를 구워줘. 구워진 두부에 양파 채 썰어 올리고 좀 전에 만든 양념을 부어줄 거야. 그리고 양념이 촉촉하게 스며들 때까지 천천히 졸여줘. 양념이 두부 속으로 스며들어가는 이 순간, 이게 바로 밥도둑을 만드는 과정이지. 두부를 한 번씩 뒤집어주면 양념이 고루 배이고 졸여지면서 진한 양념 냄새가 퍼지는데 벌써 침이 흐르지.
이건 반칙이야.
다 졸여질 때쯤 고추 송송 썰어 넣어줘. 없어도 큰 상관없어. 보기 좋으라고 넣는 거야. 그리고 여기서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숟가락, 이게 포인트야. 여기까지 오면 두부조림은 이미 성공. 이건 그냥 밥을 부르는 요리지.
배고파. 얼른 밥 먹자.